캣닙을 뿌려놨더니 캣닙 냄새를 맡고 어디선가 나타난 우리 리본이.
따.
어디 있다가 캣닙 냄새에 그냥.
응.
아이고. 아유. <laughs> 어, 뒤에 차 와요.
응.
아이고, 우리 리본아.
일로 와. 일로 와. 여기 올라가시네. 아, 가위 좀 갖고 올걸.
어이구, 우리 리본이.
아우, 아주 꼼꼼히 아주 춘실해졌다. 음, 아이고, 좋아.
아유.
음, 음,
아유. 빗질 받아봐서.
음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음.
응? 우리 리본아.
아이고, 이 애기 소리는 뭐야? 음? 아우, 이 애기 소리는 뭐예요?
세상에. 빗질 해주니까 너무 좋아서.
이 애기 소리는 뭐야? 음.
응?
애기에서 크셨어요? 음. 아이고, 캣닙에 이 반응을 잘하는구나.
응.
아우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어, 조금 뿌렸는데도.
중성화, 길고양이는 중성화 됐다는 표시로 귀를 살짝 잘라줘요. 귀 끝을.
그 병- 병원 가봐서 이 가는 여기 저희 강아지들도 그렇고 가는 병원 있거든요. 거기 이 기록도 있으니까 피검사 다 해놓은 게 있어서 거기 가서 해야죠.
어. 그러면 중성화 빨리 해야 돼요.
네,
안 그러면 나가요.
네,
암컷. 지금 보니까 땅콩이 크잖아요. 그래서 중성화를 할 거면 빨리 해야 돼요.
네,
안 그러면 집을 나가요. 암컷 찾아서 발정이 나서. 그럴 확률이 되게 크거든요.
네. 네.
어. 제 홍대 오늘 본 거예요.
얘, 얘 말고 또 비슷하게 생긴 좀 작은 놈이 있어요, 여기 근처에.
아니야, 리본을 샀었거든. 그리고 주인이 있는가 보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알 길이 없는데 두 달 만에 지금 만난 거였거든요.
응, 예, 예.
그래서 얘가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? 어? 어디서 온 애일까?
이거 엄청 엄청 자유로운 애죠. 중성화만 이제 시켜줘야죠.
어. 중성화, 그럼 얼른,
리본은 좀 애들한테 위험한데 이게 걸리면 리본이 목을 조일 수가
중성화,
예, 이번에
있거든요.
네, 꼭 빨리 시켜주세요.
가서 또 목, 목줄도 구슬로 좀 바꿔보려고.
어, 중성화만 조금 빨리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
아니, 저희도 그 생각은 했거든요. 애가 잘 먹고 있구나. 어디서 두 달 만에 봤는데.
네. 왔다 갔다 해요. 매일, 매일매일 들어와요. 자기 집이니까.
어, 중성화만 좀 빨리 시켜주세요.
예.
이 목줄도 너무 위험해요. 목줄.
여기 노란 꽃도 있다. 노랑에 보라.
아, 네.